자, 십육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매질 A에서 수직으로 매질 B에 입사시킨 단색광이 있답니다. 자, 이러한 단색광이 A에 대해 각 세타로 기울어진 거울에 반사돼서 A에 입사한 후 B로 진행한답니다. A와 B의 굴절률은 각각 엔원, 엔투라고 하고요. 자, 이것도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이게 매질 A고요. 이거의 절대굴절률 엔원이래요. 자, 거울이 이렇게 있고요. 이게 거울이고요. 여기가 세타예요. 단색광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여기 수직이니까 수직으로 나가야 되죠. 그래서 여기 부딪혔으니까 반사가 일어나야 돼요. 반사는요, 반사 법칙에 따라서 법선과 이루는 각이 양쪽이 동일하죠. 이게 법선이에요. 반사와 굴절이 나오거들랑 무조건 법선부터 한번 그려보세요. 자, 이게 법선이에요. 그럼 요 각은 얼마지요? 요 각? 이거부터 봐야죠. 이것 더하기 요걸 x라고 할게요. 요걸 세타 prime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x 더하기 세타 prime은 구십 도죠. 법선 직각이니까, 요거 직각이니까요. 그렇죠? 또 요게 직각삼각형이니까 x 더하기 세타는 x 더하기 세타는 구십 도예요. 변변 빼보세요. 세타 prime과 세타가 같죠. 이게 세타는 얘기예요. 그렇죠? 요 각이 입사각이 세타라는 얘기예요. 그럼 요 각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서 나가면 되죠. 아, 이거를 조금 더 크게 그릴 걸 그랬습니다. 이게 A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가면 돼요. 요 각이 그러면 요 각과 요 각이 지금 같은 겁니다. 요것도 세타예요. 나갔어요. 나가고 나서 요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갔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렇게 꺾였어요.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기역 엔투분의 엔원이 일보다 크냐? 엔투분의 엔원이랍니다. 자, 그러면 이가 어디예요? 여기 매질 여기에요. 매질. 여기가 B고요. 여기 절대굴절률이 엔투예요. 엔투에서 일로 갈 때의 상대굴절률 봅시다. 그럼 입사가 이지요. 그러면은 그게 아래로 와야 되죠. 절대굴절률로 하면은 엔원 이렇게 돼요.
그렇죠? 자, 그런데 보세요. 이에서 일로 가요. 요거죠. 여기가 그러면 법선이에요. 이게 법선이에요. 법선과 이루는 각 요거랑 이거랑 비교해 보세요. 누가 커요? 이게 크지요. 됐습니까? 이게 커요. 이게 소한 매질이고 이게 밀한 매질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소고 이게 밀이에요. 그럼 이거는요, 일보다 크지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기역은 맞았습니다. 니은 봅시다. 단색광이 거울에서 반사될 때의 반사각은 구십 도 빼기 세타이다. 반사각, 반사각은요, 그냥 세타지요. 틀렸습니다. 니은 틀렸습니다. 디귿이요. 세타만, 세타만을 크게 하면 거울에서 반사된 단색광은 엔투에서 A, N, 아, 단색광은 A에서 B로 입사할 때, A에서 B로 입사할 때 A와 B 경계면에서 전반사할 수 있다. 자, 보세요. 이게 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엔원이 뭐예요? 밀한 매질이죠. 엔투가 소한 매질이 되고요. 그렇죠? 이게 밀이고요. 굴절률이 크니까 이게 소예요. 그러면 소에서 다시, 아, 밀에서 다시 소로 갈 때 전반사는 일어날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그러면 세타를 크게 봅시다. 요 세타를요, 이렇게 있던 각도를 요 세타, 요 세타만을 크게, 요걸 크게 해요. 그럼 요게 크면 요게 커지는 거죠. 이게 크면요, 요게 커지죠. 됐습니까? 이게 커지면요, 어떻게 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꺾여 들어가죠. 됐습니까? 이게 꺾여 들어가요. 꺾여 들어가면요, 요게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세타가 커지면요, 얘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렇게 와서 요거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커진단 말이에요. 각도가. 각도가 그러니까는 이렇게 커진단 말이에요. 세타가 커지면. 그럼 요게 세타가 커지면은 요게 커지는, 요 각도가 커지는 거니까. 요 각도가. 됐습니까? 요 각도가 커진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각도가 커진단 말이에요. 각도가 커지면 입사가 커지죠. 그렇죠? 이게 커지면요, 요것도 이렇게 커지죠. 오히려 커져요. 됐습니까? 요게 커지면 이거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또 커질 거 아니에요. 이게 커지면요, 요 각이 다시 또 이렇게 증가하죠. 그러면 전반사가 안 일어나야 되죠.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일 번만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문제 보세요. 그림은 광섬유를 이용한 내시경의 구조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으로 빛이 광섬유 A를 따라 진행하여 신체 조직의 표면에서 반사된 후 광섬유 B를 따라 진행하여 광센서에 도달하면 빛의 특성을 분석하여 신체 조직의 특징을 알 수 있답니다. 빛의 특성을 분석하다는 얘기는 신체 조직의 정보를 담고 있는 빛을 분석하는 겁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매질의 굴절률은 코어가 cladding보다 큰 거 맞았습니다. 니은이요. 렌즈에 의해서 빛의 진행 방향이 바뀌는 것은 굴절현상 맞았죠? B를 따라 진행하는 빛에는 신체 조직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십팔 번이요. 그림은 발신자가 광섬유를 통해 멀리 떨어진 수신자에게 빛을 이용하여 정보를 전달하는 광통신의 과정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광섬유는 코어와 cladding의 이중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속력은 코어에서가 cladding에서보다 느리죠? 굴절이 크니까. 니은, 빛은 코어와 cladding의 경계면에서 전반사하고요. 디귿, 수신자가 수신한 빛은 발신자가 보낸 정보를 포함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니은과 디귿이니까 사 번이 정답입니다. 됐죠? 자, 십구 번입니다. 그림은, 그림은 수조에 담긴 물 위에 떠있는 식용유를 향해 레이저 빛을 비추었더니 식용유층을 따라 레이저 빛이 전반사에서 진행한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공기, 식용유, 물의 굴절률은 각각 일과 N, 일 점 삼삼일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자, 십구 번. 그림을 다시 그릴게요. 통은 그리지 않고 이것만 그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물, 여기가 식용유, 그 다음에 여기가 공기예요. 공기는요, 절대 굴절률이 일이고요. 물은요, 절대 굴절률이 일 점 삼삼이에요. 그럼 보세요. 이렇게 가도 전반사 일어났고요. 이렇게 가도 전반사 일어났다는 얘기는 식용유의 굴절률이 제일 큰 거죠. 식용유의 굴절률 N이에요. 그렇죠? 따라서 굴절률 따지면은요, 공기보다 물이 더 크고요. 그 다음에 식용유가 제일 큰 거죠. 공기 일이고요. 물 일 점 삼삼이고요. 식용유 N이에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그렇죠? 기역 틀렸습니다. 니은이요. 임계각은 공기와 식용유의 경계면에서, 경계면에서가 식용유와 물의 경계면에서보다 작다 했습니다. 공기와 물에서의 공기와 식용유의 경계면에서가 식용유와 물의 경계면에서, 공기와 식용유의 경계면 요거랑 식용유와 물에서의 경계면 요거 임계각을 따져봅시다. 임계각 하려면요, 식용유에서 물로 갈 때, 아, 식용유에서 공기 중으로 갈 때를 따져야 되죠. 자, 그러면 니은입니다. 먼저 식용유에서 공기 중으로 갈 때 N, 식용유에서 공기 중으로 갈 때 굴절, 상대 굴절률, 이거는 공기 중을 N 사인, 식용유에서 공기입니다. 공기가 소환매질이에요. 입사각이 식용유예요. 그렇죠? 굴절각이 공기고요. 입사각이 그러면 사인 세타 식용유. 자, 식용유고요. 식용유고요. 굴절각은 사인 세타 공기예요. 그렇죠? 식용유는 얼마예요? 굴절률로 하면은 식용유 N, 공기 일. 이렇게 되죠. 위아래 바뀌잖아요. 됐습니까? 자, 그런데 임계각이 된다는 얘기는 이거 구십 도일 때죠. 구십 도일 때 구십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사인 세타 식용유에서의 각도는 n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마찬가지로 식용유에서 물로 갈 때 전반사요. N 식용유에서 물로 갈 때 요거는 입사각이 식용유죠. 사인 세타 식용유. 그 다음에 사인 세타 물. 이건데 물이 얼마예요? 일 점 삼삼 식용유 N 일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구십 도일 때가 임계각이죠. 구십 도 넣어보세요. 그러면 사인 세타 식용유의 임계각, 임계각은 n분의 일 점 삼삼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게 더 큰 값이죠, 지금. 됐습니까? 따라서 공기와 식용유에서 임계각은, 임계각은 공기와 식용유에서의 임계각이 식용유와 물에서의 임계각보다 작지요. 그러니까 니은은 맞았습니다. 디귿. 물속에서 식용유를 향해 빛을 입사시키면 물과 식용유의 경계면에서 전반사할 수 있다. 물속에서 식용유를 향해 입사시켜요? 물에서 식용유를 가는 겁니다. 그럼 물, 식용유가 굴절률이 제일 높다 그랬죠? 그러면 소에서 밀로 가니까 전반사가 안 일어나죠. 니은만 맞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십 번입니다.
그림은, 자, 그림 가는 단색광 P, Q를 매질 A에서 매질 B를 향해 입사각 세타로 입사시켰을 때 A와 B 경계면에서 P, Q가 모두 전반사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나는 P와 Q를 A에서 매질 C를 향해 입사각 세타로 입사시켰을 때 P는 C로 굴절하고 Q는 A와 C 경계면에서 전반사한답니다. 자, 에이비씨의 굴절률은 각각 엔원, 엔투, 엔쓰리입니다. 엔원, 엔투, 엔쓰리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그럼 엔투하고 엔쓰리를 비교해 보세요. 엔투하고 엔투가 엔원보다 일단 크지요. 절대 굴절률이. 맞습니까? 엔원이 크지요. 전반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밀에서 소로 가야 되니까 굴절률이 큰 거에서 작은 걸로 가야 되니까 엔원과 엔투를 비교해 보면은 엔원이 크단 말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엔원과 엔쓰리 비교해도 엔원이 커요. 그런데 그럼 엔투하고 엔쓰리 비교했을 때 피큐가 모두 전반사한 게 엔투, 그 다음에 Q만 전반사하고 P는 전반사 안 했어요. 엔쓰리. 그렇죠? 그러면 엔쓰리는, 엔쓰리는 아직 P는요, P는요, 세타가 임계각에 도달을 못했다는 얘기죠. 임계각에 도달을 못했다는 얘기는 굴절률이 아직 크지가 않다는 얘기죠. P가 임, P가 전반사를 할 만큼 크지가 않다는 얘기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P가 전반사를 할 만큼 매질 C가 매질 A에 비해 굴절률이 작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밀에서 소로 갈 때만, 밀에서 소로 갈 때만 전반사가 일어나는데, 밀에서 소로 갈 때만 B와 C는 A보다는 소한 매질이에요. 그런데 매질 B에서는 피큐가 전부 전반사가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매질 C에서는 P는 전반사가 안 일어났어요. 그 얘기는 매질 A와 C 사이에 상대 굴절률의 비율값이 작은 거라고요. 즉 엔투의 굴절률이 엔원보다 크니까, 크니까 엔, 엔쓰리의 굴절률이 엔투보다 크니까 상대적으로 비율값이 작아져서, 비율값이 작아져서 이겁니다. 엔 일분의 엔 투하고 엔 원분의 엔 쓰리를 비교해 보세요. 요 놈은 전반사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 비교해 보면은 요 놈이 더 큰 거란 말이에요, 지금. 작으면 작을수록 전반사가 잘 일어나잖아요. 입사 매질의, 입사 매질 굴절률 대비 굴절 매질의 굴절률이 작으면 작을수록 전반사가 잘 일어나는데 이거는 지금 전반사가 안 일어났으니까 큰 거죠. 그래서 지금 부등호의 방향이 거꾸로 돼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 보세요. 나에서 P를 C에, C에서 A로 입사한답니다. 나에서 P를, P를 C에서 A로 입사해요. P를 C에서 A로 입사하면 P는 A와 C 경계면에서 전반사할 수 없다. 그렇죠? 소환 매질에서 미란 매질로 갈 때는 전반사 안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디귿, Q가 입사할 때 임계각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Q가 입사할 때 임계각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자, 아직 Q는요? 가에서 보세요. 가에서 얘는 전부 다 전반사했어요. Q도 전반사했죠. 임계가. 그런데 얘는 굴절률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크죠. 그럼 임계각보다 임계각은요? 큰 거죠. 나가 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맞았습니다. 나가 큰 거니까. 그럼 디귿은 맞았으니까 니은과 디귿 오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입니다. 그림 가는 정지한 점전하를 나타낸 것이고 나는 직선 도선에서 위, 위아래 방향으로 진동하는 전자에 의해 전자기파가 발생하여 진행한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정지했답니다. 정지. 전하가 정지했어요. 전류가 안 생기죠. 그럼 전기장 안 생기고 자기장 안 생기죠. 그렇죠? 흔들려요. 움직였어요. 움직이면은 전류 생기죠. 그럼 전기장 생기죠. 그거에 따라서 자기장 생기죠. L은 진공에서 전자기파의 파장이랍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기역. 가에서 점전하에 의해 전자기파가 발생된다. 점전하는 멈춰 있다고 했으니까 안 생겨요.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이요. 나에서 전기장의 진동 방향과 자기장의 진동 방향은 서로 수직이다. 맞았죠? 디귿이요. 나의 전자기파의 굴절률이 N인 매질에서, 매질에서 진행할 때 파장은 N분의 V다. 자, 봅시다. 굴절률이라는 건 절대 굴절률 이십일 번입니다. N은 빛의 속력, 매질에서의 속력이에요.
그렇죠? 빛의 속력은 F 곱하기 빛에서의 파장이니까 진공, 진공에서의 파장이니까 L이에요. 진공에서의 전자기파가 L이라고 했습니다. 파장이. 그 다음에 어떤 매질에서의 속력은 F 곱하기 파장이에요. 그렇죠? F는 이거 없어져요. 따라서 어떤 매질에서의 파장은 M분의 L 나오죠. 맞습니까? 따라서 디귿은 맞았습니다. 그럼 니은 디귿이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십이 번이요. 그림은 전자기파 에이비씨를 파장에 따라 분류하고 실생활에 이용하는 예를 나타낸 것입니다. A를 이용해서 골격 사진을 촬영하고 X, 엑스레이죠? 엑스레이입니다. 난방기구에서는 B를 방출해요. 적외선이죠? 라디오에서는 C를 수신한답니다. 라디오파입니다. 전파입니다. 전파. 이거는 전파. 라디오파, 전파. 에이비씨는 각각 적외선, 전파, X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C는 전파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면 에이비씨 중 진동수가 가장 큰 거는 파장이 제일 짧은 거. 누구예요? A죠. 엑스레이. 그 다음에 사람이 눈으로 감지할 수 있는 전자기파는요. 전자기파는요. B와 C 사이가 아니라 A와 B 사이. 가시광선이니까요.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라디오를 이용하여 방송을 수신할 때 C에는 음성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거 맞았죠. 그러니까 삼 번입니다.